다 같이 하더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삼백이십오 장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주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함께 보실 말씀은 삼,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셨으니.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확신과 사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거기서 너희 열조가 나를 시험하여 증험하고 사십 년 동안 나의 행사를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세대에게 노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하였고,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의 은혜와 주님의 사랑, 긍휼하심이 가득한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 우리가 매일매일 말씀을 묵상할 때 어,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죠. 예수님을 깊이 묵상해야 합니다. 그 말씀들을 읽으면서 예수님이 하신 일들, 또 그리고 예수님이 있는 그 당시의 상황들, 그리고 또 예수님 주변에 있던 제자들과 많은 무리들의 이야기들, 그리고 그들의 표정과 그들의 얼굴의 모습들, 이런 것들을 그려가며 말씀을 읽으면 마치 이것이 그림처럼, 아니 영화처럼 이렇게 막 지나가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 그럴 때면 우리가 더 예수님의 말씀들을 깊이 묵상할 수 있게 되며 또 그 말씀의 뜻이 또 어떤 것인지를 또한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일 절 말씀에서 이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왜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이것일까요? 예수를 믿는 믿음만이 우리를 진리로 또 그리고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예수를 깊이 묵상해야만이 우리가 그 진리 가운데, 그 구원 가운데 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매일매일 살면서 새벽 기도를 드리고 말씀을 읽고 예배를 드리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그 진리 안에 머물기 위함이고 우리가 그 구원의 삶을 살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를 깊이 묵상해야 하는 것, 오늘 나의 삶에서 예수님이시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라는 그런 생각 가운데 나의 삶을 돌아가고 내가 또 살아가야 하고 깊이 묵상한 그 예수님이 우리의 삶에, 나의 삶에 나타나야 합니다. 이것이 말, 이것이야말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믿음이 흔들리면 어떻게 될까요? 내 삶도 흔들려 버릴 것입니다.
지금까지 믿음으로 살아왔던 그 모든 것이 무너져 버릴 수도 있습니다. 속담에 이런 말이 있죠. 공든 탑이 무너지랴. 근데 믿음이 더 이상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지 않으면 그 탑이 무너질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공든 탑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아무리 믿음 생활을 잘 하였고 봉사를 잘 하였고 충성스럽게 교회를 잘 섬겨왔지만 오늘 지금 내가 그 믿음으로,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서지 않으면, 그 믿음으로 나아가지 않으면 그 모든 것이 허사가 되어버립니다. 때문에 오늘 우리도 예수를 깊이 묵상하며 오늘 나의 믿음을 점검하고 매일매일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이 말씀을 썼을 때 그 당시 많은 이들에게, 그 유대 그리스도인들에게 예수를 깊이 묵상하라, 왜 이렇게 했을까요? 그들이 믿음이 흔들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진리이고 소망이고 구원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상황, 외적인 그런 상황, 핍박과 어려움, 이런 상황 때문에 그들의 믿음이 흔들리고 있는 것입니다. 흔들리는 그들에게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해답이다라고 오늘 히브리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왜 예수를 묵상하고 그분을 소망해야 하는지 우리 말씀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예수님과 비교하는 대상이 나옵니다. 그 대상은 모세죠. 구약에 등장하는 인물 가운데 가장 위대한 인물로 뽑을 수 있는 이가 있는데 바로 모세입니다. 또 다른 한 선지자를 구한다면 엘리야이겠죠. 모세와 엘리야는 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위대한 성경의 인물입니다. 그런데 그 인물 중에 모세는 이스라엘을 가나안으로 인도하는 그 여정 속에서 하나님께 신실하게 충성했던 하나님의 종이었습니다. 그런 위대한 사람을 이 예수 그리스도와 비교한 것이죠. 모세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내줬죠. 그리고 약속하신 땅으로 인도하였습니다. 모세는 자신의 주어진 일들을 잘 감당하였습니다. 특히나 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면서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죄에 진노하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용서를 구하고 용서를 구하는 그 중보자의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제사와 율법, 하나님의 언약을 이렇게 전함으로 말미암아 신실한 자의 모범이 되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신실한 청지기로서 하나님의 집을 섬기는, 하나님의 집의 주인이 아닌 섬기는 종이었던 것이죠.
그럼 모세보다 더 위대한 이가 있으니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영광은 모세와 비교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과 모세를 비교하는 것은 창조주와 피조물로 비교하고 있는 것입니다. 창조주이신 예수님이 친히 우리의 죄를 위한 이 대제사장이 되어 주셨죠. 이보다 더 확실한 죄 용서의 길은 없습니다. 대제사장은 일 년에 한 번 대속죄일 날 그날 한 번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속죄일 기도 때 모든 백성의 죄를 구해 용서해 달라는 그런 제사를 그 안에서 드립니다. 우리는 이제 매 순간 대제사장인 예수님을 힘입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죄 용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를 깊이 묵상하라, 이렇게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이 더욱 성장할 수 있는 지름길이 있다면 예수를 묵상하고 그의 말씀을, 그의 가르침을 깊이 생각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의 마음이 그리스도를 생각하는 데서 떠난다면 이 세속의 압박, 이 세상의 유혹들, 이런 것들로 말미암아 우리는 우리의 오염, 영혼을 오염시킬 수 있습니다. 분주한 일상 속에서, 또 바쁜 나날 속에서, 또 정신없는 이런 삶 속에서 우리의 중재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그분이 우리를 죄에서 승리하도록 도우시고 또 우리를 거룩하게 빚어 가실 것입니다. 이 칠 절 이후 말씀을 보니까 시편 구십오 편 칠 절과 십일 절을 인용한 말씀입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저질렀던 그런 잘못들, 그러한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하지 못한 것들을 상기시킵니다. 그들은 광야에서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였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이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지 않고 거역을 일삼았습니다. 결국 그들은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었죠. 이와 동일하게 유대 그리스도인들에게 과거 그들의 조상 이스라엘에 범했던 그 과오를 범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모세보다 더 위대한 이 믿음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는데 그리스도 앞에서 완악한 마음을 갖지 말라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생명으로 가는 하나님의 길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너무나 분명한 그 영생의 길이 나타났는데 누구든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그 음성에 따라 살고 순종하면 하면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게 될 것이다. 히브리서 기자는 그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거역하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안식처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약속의 땅을 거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가나안은 장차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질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안식을 상징합니다.
오늘도 동일하게 우리에게 적용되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안식에 동참하려면 오늘 우리도 예수를 굳게 붙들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핍박은 없을 것입니다. 아마 힘듦도 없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그보다 더 무서운 것들, 오히려 우리를 옥죄면은 우리가 더 단단히 붙들 수 있겠지만 오히려 우리를 더 루즈하게 만듭니다. 우리를 풀어버리는 것이죠. 그런 세상의 유혹들, 미혹들, 또 그런 것들로 인하여 우리가 영원히 영원한 안식에 거하지 못하도록 우리를 유혹하고 미혹하고 넘어뜨릴 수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을 가진 자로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함으로 그리스도만이 구원이시며 영원한 안식에 이르는 유일한 길임을 기억하고 우리가 오늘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시대는 변합니다. 하지만 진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구원은 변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늘 우리의 구원자 되어 주십니다. 오늘도 그 진리 가운데 거하고 그 진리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른 아침 주님 전에 나와 하나님 엎드립니다. 주님, 기도하는 우리의 믿음, 우리의 중심, 또한 예배하며 말씀을 묵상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예수를 깊이 묵상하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안에 다른 것들이 거하고 우리를 이끌려 하는 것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세상의 것은 헛되며 세상의 것은 썩어 없어질 것임을 우리가 분명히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영원한 진리이시며 영원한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며 영원한 안식처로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그들이 믿을 주를 바라보게 도와주시옵시고 예수를 묵상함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귀가 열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영안이 열리게 하여 주셔서 주를 바라보게 하시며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며 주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긋난 길로, 딴 길로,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온전히 믿음으로 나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또한 우리 삶에서 하나님 힘들고 어려움이 있습니까? 육신의 질병이 있습니까? 마음의 불안함과 걱정과 근심이 있습니까? 하나님, 이 모든 것 다 쟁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주를 바라볼 때에 하나님 그 힘듦이 있을지라도 영원한 안식처로 거할 수 있는 그 믿음, 그 진리, 그 기쁨이 우리 안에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 또한 붙잡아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선하게 역사해 주시옵시고 하나님 기쁨으로 오늘 하루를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흔들리는 우리의 믿음을 붙잡아 주시고 주를 깊이 묵상하고 또 생각함으로 우리가 온전히 든든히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구원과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매일 묵상하고 우리의 믿음이 더 성장하고 성숙해지도록 또 우리의 삶에서 영원한 구원의 안식으로 날마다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요. 나라와 민족과 크라이스트처치를 위해서, 우리 로고스 교회를 위해서, 또 우리 교우들과 특별히 힘들고 어려움이 있는 이들, 또 질병과 아픔에 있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각 가정을 위해서, 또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개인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또 이 시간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